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2일에 열리는 라리가 경기 오전 12시 30분 발렌시아와 셀타비고, 그리고 세리에 A의 오전 3시 45분 피오렌티나와 유벤투스, 라치오와 베로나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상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우선 발렌시아와 셀타비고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렌시아는 10승 15무 12패의 성적으로 11위에 위치해 있으며 셀타비고는 12승 10무 15패의 성적으로 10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발렌시아와 셀타비고 두 팀의 객관적 전력은 비슷한데요. 발렌시아와 셀타비고 두 팀 다 현재 리그 중위권을 확정지었기 때문에 전력적으로는 비슷하거니와 동기부여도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발렌시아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발렌시아는 최근 꾸준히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면서 시즌 막판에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에스파뇰과의 경기에서도 1대1 무승부를 기록하였는데요. 현재 8경기째 승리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부진의 이유는 공격력에서 나오고 있는데 많은 슈팅에도 불구하고 많아봐야 한 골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막시 고메스를 제외하고는 득점을 기록할 만한 전력이 없기 때문에 이번 셀타비고와의 경기에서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10위인 셀타비고와 승점이 단 1점 차인 상황이기에 풀 전력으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홈의 이점을 가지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조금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셀타비고는 최근 엘체를 상대로 1대0으로 승리를 하면서 오히려 발렌시아보다는 우위인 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개인의 기량은 뛰어나서 시합을 자신들의 흐름으로 만들 수는 있지만 이아고 아스파스를 제외한다면 결정력이 좋지 못한 게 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그나마 수비력에서 개선이 이루어지면서 에이두와 아라우를 중심으로 한 수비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발렌시아를 상대로는 실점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풀 전력으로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발렌시아 셀타비고 경기는 양팀의 전력이 비슷하면서 두 팀 다 동기부여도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셀타비고가 원정팀으로 참여하는 경기이지만 흐름면에서 우세하기에 이번 발렌시아 셀타비고 경기는 셀타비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이번에는 피오렌티나와 유벤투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오렌티나는 18승 5무 14패의 성적으로 7위에 위치해 있으며 유벤투스는 20승 10무 7패의 성적으로 4위에 위치해 있는데요. 피오렌티나, 유벤투스 두 팀의 객관적 전력은 유벤투스가 우세합니다. 이번 경기는 피오렌티나의 홈에서 열리는 경기인데요. 피오렌티나는 현재 유로파 컨퍼런스 진출권을 얻을 수 있는 7위에 위치해 있지만 아직 6위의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동기부여는 유벤투스보다 앞설 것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최근 승률이 너무 좋지 못한데 리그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하면서 전력적으로 상당히 부진합니다. 특히 최근 삼프도리아와의 경기에서는 4실점을 기록하면서 매우 부진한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었는데요. 이전 같은 수비력이 나오지 않고 있는 데다가 여지껏 두산 블라호비치의 빈자리를 채울 만한 공격수의 활약이 나오지 못하면서 공격력에서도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유벤투스와의 경기에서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벤투스는 최근 라치오와의 경기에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하였습니다. 4-2-3-1 포메이션을 사용하면서 두산 블라호비치와 알바로 모라타, 디발라로 득점을 노리고 있는데 알바로 모라타가 결정력이 부족한 선수이기는 하지만 최근에는 간혹 득점을 기록해주고 있으며 중원에서 디발라의 연계 또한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두산 블라호비치가 꾸준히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는 부분은 가장 긍정적인 부분인데요. 이번 피오렌티나와의 경기에서도 오히려 피오렌티나의 공격진보다 우위인 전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벤투스는 4위가 결정이 되어서 동기부여는 적은 상황이지만 최근 전력에서는 피오렌티나보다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피오렌티나는 홈이기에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지만 유벤투스와의 경기에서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피오렌티나 유벤투스 경기는 유벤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번에도 고배당 적중하였습니다. 각 분야별 전문 패널들의 픽을 믿어보세요. 최종 조합픽 및 적중 내역은 댓글에 있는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치오와 베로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치오는 18승 9무 10패의 성적으로 5위에 위치해 있으며 베로나는 14승 10무 13패의 성적으로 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라치오와 베로나 두 팀의 객관적 전력은 라치오가 더 우세한데요. 이번 경기는 라치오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라치오는 현재 5위를 기록하고 있고 유로파리그 진출이 확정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베로나와의 경기에서는 다소 동기부여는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유벤투스와의 경기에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었는데 팀의 주포인 임모빌레가 나오지 못했지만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자카니와 안데르송의 측면 움직임이 좋기는 하지만 많은 득점을 기록해낼 수는 없는 선수인데요. 이번 라치오 베로나 경기에서도 임모빌레가 나오지 못하게 된다면 많은 득점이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베로나는 최근 토리노와의 경기에서 0대1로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유럽 대항전 진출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전력면에서 다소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 승률이 그다지 좋지 않은 편입니다. 전방에서의 공격진에 카프라리와 라사냐, 시메오네는 꼭 나오는 전력인데 최근 주포인 시메오네의 득점이 좀처럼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수비에서도 3백 라인이 꾸준히 부진한 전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라치오와의 경기에서도 라치오의 공격을 틀어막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라치오는 현재 동기부여가 약하기는 하지만 베로나가 공수 모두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따라서 이번 경기는 전력에서 우세한 라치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